오늘 리뷰할 제품은 요놈 QCY H3pro 헤드셋입니다. 큐씨와이가 삼만 원대 이어폰에 고음질 코덱인 엘덱을 지원하면서 가성비 이어폰으로 인기가 정말 많았는데요. 이번에는 헤드셋에 엘덱을 넣어서 출시했습니다. QCY 헤드셋에 엘덱이 들어간 게 최초이기도 하고 사만 원대 헤드셋에 엘덱이 들어갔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가성비가 좋아 보여서 바로 구매를 했습니다. 이 주 정도 사용을 해보았고 외형과 사용하면서 느낀 점, 장단점 등을 말씀드려 볼게요. 전반적인 만듦새는 준수하고 헤드 쿠션과 이어패드가 가죽 느낌의 소재로 되어 있는데요. 쿠션감은 적당했습니다. 헤드밴드에는 QCY 로고가 적혀 있는데요. 반이 잘려 들어가 있습니다. 빼려면 빼고 넣으려면 넣지, 굳이 이렇게 넣은 이유를 잘 모르겠네요. 로고를 빼달라는 소비자 의견이 많아서일까요? 반만 적용을 한 것 같기도 하네요. 슬라이더는 십 단계까지 조절이 가능합니다. 제가 구매한 제품만 그런 건지는 모르겠지만 오 단계까지는 부드럽게 조절이 가능했는데요. 그 이상으로 늘릴 때는 상당히 뻑뻑해서 단계 조절이 불편하네요. 이 부분은 조금 많이 아쉬웠습니다. 헤드셋은 접이식에 하우징이 구십 도 회전하는 구조여서 목에 착용하거나 보관에는 편리했습니다. 무게는 이백삼십 그램으로 가벼운 편이네요. 오른쪽 하우징에는 전원 버튼과 볼륨 버튼, AUX 단자와 C타입 포트, 에이엔씨 버튼이 있네요. 착용감은 못 쓸 정도는 아니지만 개인적으로 그렇게 편하지는 않았습니다. 이유는 제가 느끼기에는 메탈릭감의 탄성이 좀 강해서 조임이 강하게 느껴졌고 쿠션이 조금 더 부드럽거나 도톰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들었습니다. 사만 원대 헤드셋이라고 생각하기 어려울 정도로 스펙은 정말로 좋습니다. 블루투스 오 점 사를 지원하고 하이레스 오디오 유무선 인증에 엘덱을 지원합니다. 드라이버는 사십 밀리미터 티타늄 코팅 다이어프램이 탑재가 되었고 multi-point를 지원합니다. 오십 데시벨 수준의 noise cancelling을 지원하고 이엔씨 noise canceling 또한 지원합니다. 에이엔씨 기준 사십 시간, 일반 모드 기준 오십오 시간의 재생시간을 지원합니다. 고가의 이어폰과 비교를 할 수는 없지만 사만 원대라는 가격을 생각했을 때는 음질은 충분히 훌륭했습니다. 자체 앱을 통해서 이퀄라이저 설정이 가능했고 취향에 맞춰서 조절하시면 충분히 만족스러운 음악 감상이 가능합니다. 이퀄라이저를 따로 커스텀하지 않고 들으실 분들은 기본 또는 공간 음향 모드를 선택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개인적으로 중저음 모드는 소리가 너무 많이 먹먹해지네요. noise canceling 또한 준수했습니다. 앱을 통해서 noise canceling 정도를 조절할 수 있고 바람소음 방지, 적응형 에이엔씨 모드도 선택이 가능했습니다. 다만 에이엔씨 모드의 강도를 높이면 white noise가 발생해서 이 부분은 좀 아쉬웠습니다.
통화 기능은 상당히 만족스러웠습니다. 시끄러운 환경에서도 통화가 가능한 수준의 준수한 이엔씨 기능을 보여줬습니다.
길거리를 걷고 있는 욕장입니다. 조용한 길거리 통화 녹음 테스트입니다. 통화 음성 테스트입니다. 지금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욕장입니다. 지금은 지하철 아니고 이동 중입니다. 통화 녹음 테스트 중. 이제, 이제 열차 지금 이제 문 열려 있고 곧 출발할 거예요.
네.
지금 지하철 문 열렸어요. 지금 열차 출발했어요.
다소 아쉬운 부분도 있었지만 사만 원대라는 가격을 생각했을 때는 충분히 납득 가능한 수준이었고 이 가격대에서는 가성비가 가장 좋은 모델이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 겨울철 소리나는 귀돌이로 아주 만족스러울 것 같습니다. 잘 샀다!